개인 숙소 골프 치고 스테이크 먹는다? 개인 숙소는 맞아. 왜냐면 원래 제가 신병 때 2인실 쓰다가 갑자기 중대에서 1인실로 바꿔줬고, 1병 정도부터 갑자기 중대 전원 1인실로 바꿔줬고 방이 남아가지고 골프장이 있거든요. 제가 출근하는 건물이 있었는데 골프장이 옆에 있었어요.
내 일이 아직 끝나지 않은 것 같다.
근데 골프장에 항상 정체불명의 민간인들이 골프를 치고 있어.
힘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난다.
이게 뭐 시즌권을 파는 건지 뭐 어떤 어둠의 루트가 있는 건지. 미군 부대에 소속돼 있는 골프장이 있는데
아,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
뭔지 모르겠고, 저는 험프리 아니라 동두천이었고 KC였거든요. 왜냐면은 보통 업무 시간에는 골프를 칠 수가 없어. 그쵸?
이 돈 폭풍은 막을 자 없다.
뭐 그런 것도 있고, 스테이크는 가끔 나왔어요.
자투리 고철이라도 쓸 때가 있죠.
비팩이라고 이제 구내 식당이 있는데 가끔 스테이크나 랍스터 같은 게 나오긴 해서, 근데 뭐 그렇게 엄청 고급스러운 건 아니고 어쨌든 식당에서 주는 거라 약간 양산형이긴 한데 나쁘진 않았어.
탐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그냥 먹을만한 느낌?
사랑과 보살핌 그리고 죽음만 있으면 돼.
개인 숙소 랍스타 스테이크 골프 다 진짜였다. 카투사 덜덜. 덜덜 카투사가 아니라 덜덜 미군이라고 해야 되지 않을까요? 카투사한테만 그렇게 해주는 것도 아닌데?
동굴의 통곡에 오싹해지는군.
소야? 아니 소야가 더 나을 수도 있잖아. 소야가 더 맛있을 수도 있죠. 소야는 못 참는데? 어이가 없네. 천체 써야 이기려나 이거?
성장, 생명, 행복과 친구들까지.
아니 소야는 another level인데?
안 돼! 아이, 조심해.
마법
PX가 두 가지가 있는데, PX 미군에서 PX는 원래 군 마트를 의미하는 건데 진짜 마트예요.
들어봤지.
막 휴대폰도 팔고 다 팔아. 유희왕 카드도 팔아. 진짜 매직 더 게더링 카드도 팜. 근데 카투사 PX라고 해서, 아 진짜 마트야. 카투사 PX라고 해서 그거는 이제 국군에서 주로 취급하는 그런 물품들, 냉동식품과 간식류들 막 이런 거 파는데 미군 애들도 가서 막 사 먹어요. 카투사 PX 가서 과자 사고 막 그런 라면 사고 막 이런 거 사, 실제로.
미군 마트가 면세인데 면세라서 카투사가 못 써요. 거기서는 면세율이 높기 때문에 이제 한국인들이 그걸 사는 거는 세법에 어긋나니까
자그마한 씨앗부터 하늘의 별님까지 우린 모두 연결되어 있어요.
못 사게 하죠. 기본적으로 이용을 못 하게 하죠. 막말로 그걸 이용하게 해줬으면 제가 아이폰 거기서 준내게 사가지고 그냥 팔면 되죠. 근데 그런 짓을 하면 안 되죠. 옛날에 실제로 그런 짓을 한 자랑스러운 선배님들이 아마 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못하게 한 거야, 솔직히 말하면. 이게 실제로 존재하는 일들이었어요. 그래서 못하게 하는 거예요. 다 사례가 있었기 때문에. 미군이랑 친해지면 해달라고 하면 되는 거 아니냐고? 근데 안 되죠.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런 경우가 뭐 아예 없다고 말할 수 없겠지만 안 되죠, 기본적으로. 드로우 3장. 힐하면서 갈까 그냥?
그렇게 생명의 순환은 다시 한번 태어난다.
또 이제 군대 썰로 한창 얘기하네. 이런 또 돌붕이들 성낸다고 유튜브에서 맨날 이 새끼는 왜 하스 얘기 안 하고 딴소리함 이런다고. 그런 사람이 있냐고요? 없진 않은데 웃으라고 한 얘기고. 아니 근데 여러분, 제가 근데 하스스톤 얘기를 하면은 가끔 이제 말도 안 되는 운빨이나 그런 상황에 리액션을 할 때가 있긴 한데, 만약에 설명하라고 하면 어디부터 어디까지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게 맞나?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아 지금은 제가 4마나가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뭐 아까 무성한 성장을 쓰고 그 다음에 2마나 남았는데 지금 제가 레나타를 안 낸 이유는 이거고, 풍요로움 안 낸 이유는 카드 10장 돼서고, 퍼역 2번 안 쓴 이유는 필드가 꽉 차서고, 이렇게 하기가 너무 이게 게임이 어려워졌어. 그쵸? 이게 뭔가 어려워. 이렇게 말을 하기가 참 애매해. 근데 그런 거를 뭐 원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간혹 <laughs> 하스 별로 안 해서 안 해도 된다고. 알겠습니다. 편집으로 추가하라고요. 편집으로 추가하는 게 훨씬 어렵죠, 사실.
사랑과 보살핌 그리고 죽음만 있으면 돼.
아니 당장 근데 맨날 제 방송 보는 님들도 제가 이런 말하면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런 사람이 어딨음? 그런 걸 왜 설명해줌? 관심 없음 이러잖아. 님들 맨날 내 방송 보는 사람들조차 그렇게 반응할걸? 그딴 사람이 어딨음 이러면서 그런 걸 설명을 왜 함? 그냥 카투사 얘기나 하세요 이러는 사람들인데. 그쵸? 이번 턴에 정신자가 안 쓰신 이유가 있나요? 그 이유는 바로 아나콘드라가 나오면 영코가 되기 때문입니다. 아시겠죠? 바로 그런 이유로 다 안 썼습니다. 설명해야 될 게 너무 많아. 일일이 설명하려고 치면은 하나부터 열까지 끝까지 뭐 장난 아니야 그냥.
시간이 없다.
왜냐면은 서로서로 패를 10장씩 들고 한 새끼는 20만화야. 이런 게임을 하고 있으니까 일일이 설명하기 어렵죠.
이쪽이 길인가 봐요.
전 주인을 자리에서 끌어내릴 시간이다.
저 밧줄이 또 불타고 있어요.
내가 뭐 하고 있지 지금? 이게 뭔 게임이지 이게?
자투리 고청이라도 쓸 때가 있죠.
천체를 왜 한 번 더 써요 천체를? 에? 손님 혼날래요 진짜?
아무도 독사 군주에게 맞설 수 없다.
아니 슈형 저 전설 못 찍어서 학교에서 놀림받았는데 쉽고 빠르게 다이아에서 전설로 올라가는 데 있을까요?
왜 나오는 게 없죠? 데나 브란데나.
저는 재빨라요.
정신이 불끈 솟는.
저 밧줄이 또 불타고 있어요.
건배! 날 죽이려 했던 놈들.
아, 이거 쓸걸. 이거 써야 되는데. 인도.
제 덱이 어디 간 거죠?
뭐하냐. 아,
내 계산대로라면 넌 멀리 좀 시켜야겠어.
아, 이거 너무 잘못했네. 이거 그냥 빈자리도 차라리 파열 써줘, 제발. 진짜.
동굴의 통곡에 오싹해지는군.
추위가 최고다.
아, 이거 진짜. 이거는 써야 돼. 인도는 썼어야 되는데. 방어도 아끼는 게 맞긴 하네. 아, 테오타르나 뭐 이런 거 있을 수도 있긴 한데. 왜 저래, 저 사람. 아,
시간이 없다.
잠깐만. 이러면 세 턴이 걸리잖아. 정리하면서 가야 되는데, 그죠?
한 걸음 후퇴할 뿐이다.
빈결 없는 덱인가봐, 그지? 알리바이밖에 버틸 게 없나봐, 저 덱은. 이걸 이기네.
방금 갈비 표정 본 사람.
아, 1,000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님들아, 제가 빈결을 시키고 싶은데 면역이 된대요. 글쎄, 왜 나만 이런 일을 당하는 거야?
감사합니다. Kranich 유튜브에서 스냅 영상 올린 거 도움 많이 됐음. 덕분에 3풀 상대 플랜 예측하기 수월해졌음. 아유, 감사합니다. 계좌번호 알려주세요. 트위치 DM이나. 근데 반응이 좀 천차만별이던데, 그런 게. 약간 내가 없는 카드들 자꾸 쓰니까 상대적 박탈감 느껴짐 이런 사람도 있고, 그냥 뭐 재밌게 본 사람도 있고 케바케인 듯 그런 거는. 아, 큐 잡혔다. 사람 만남 드디어.
쉔!
닥터 후.
그 상대는 발리라.
내 눈이 내가
힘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난다.
천체 가져가죠 이거. 8코를 멀리건에 가져가는 덱이 있다?
아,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
오케이, 4 일단 나왔고.
진정한 힘을
상대 근데 30도적인데? 좀 무섭다 이거는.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매장. 상대 입장에서 지금 이거 정리하기 쉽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그죠, 그죠, 그죠. 지금 정리 안 하고 싶을 수도 있거든요. 지금 불안을. 바로 그냥 가자.
사랑과 보살핌 그리고 죽음만 있으면 돼.
소논환. 와우. 다음 턴에 바로 천체.
역사 속으로 사라지시죠.
이게 바로 유관행동. 3턴 불안. 근데 여기서부터 중요해. 상대가 얼마나 14기를 찾느냐. 여기서 상대 이거 봐야 돼요.
그래요. 음악에 몸을 맡기세요. 그래요. 음악에 몸을 맡기세요.
4턴인데 4턴인데
빨리 선택해야 해.
그래요. 음악에 몸을 맡기세요.
나는 사후 세계에서 소리를 내지 않는 법을 통달했지.
진짜 게임 아니네 이거.
나는 항상 정렬되어 있다.
역사 속으로 사라지시지.
예상 밖이네.
아무도 독사 군주에게 맞설 수
시간이 없다.
그렇게 생명의 순환은 다시 한번 태어난다.
상대 본체 칠 걸 그랬나 그냥? 아, 사실 이거 목수가 더 나았을 수 있는데 베스트로 했는지 모르겠네 내가. 근데 패가 가득 차서 안 됐을 거야 아마. 그쵸? 이거 아까 궁역 쓴 시점에서 패 가득 차가지고. 근데 안 죽으면 이기니까 여기서는 16딜 넣어놓을 수도 있긴 한데 안 죽으면 이기니까. 그죠? 뭐냐고요? 뭐냐고요? 하스스톤. 이게 하스스톤. 아시겠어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 상대는 1, 2단.
또 악사 만났어? 아, 귀찮게.
여기서 끝내주마.
힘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난다.
근데 진짜 자강두천이긴 하다. 상대가 4턴에 사기친 저런 그 정도와 이번 턴에 내가 했던 거.
아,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
미쳤네 그냥. 도적이네. 가자. 잭팟? 어? 패 너무 많은데요?
네, 거기 많다.
아니, 이슬절차 안 타네. 잠깐만. 여기서도 드로우하지 말자 그냥. 어차피 드로우 많이 할 수 있어.
사랑과 보살핌 그리고 죽음만 있으면 돼.
물을 흐려보자고.
아, 1, 2, 3, 잠깐만. 1, 2, 4.
내가 하니까 쉬워 보이지?
상대 이제 패 감당 안 됨, 점점.
미행당한 건 아니겠죠?
와, 이렇게 한다고?
<laughs> 다 실력이라고.
어? 오. 게임 끝. 끝남. 수고. 수고 바이.
내 묘는 아니야.
응. 고마워. 내 패 줄여줘서 고마워. 하나 더?
내 묘는 아니야.
징벌 컷. 진짜 게임 불공평하다. 뭐야 이게.
보이는 모습을 항상 믿을 수만은 없지.
4-3 먼저 치면요, 죽으면은 징벌 발동 안 해요. 그런 식으로 뺄 수 없어요. 이미 죽었는데 다시 죽일 수가 없잖아요.
핵개다.
나는 항상 정렬되어 있다.
뭐야, 소리 안 나온다고?
빛에 신념을 바치고
자투리 고철이라도 쓸 때가 있죠.
<laughs> 이게 맞아? 게임이 이게 맞아?
시간이 없.
다 주입해버려 그냥. 아!
미치광이라고 해도 용서되진 않네.
아! 아! 오, 쉣. 지금 돼, 빨리. 잡아먹자.
미행당한 건 아니겠죠?
아니, 지금 내 마나죠, 1마나. 안 내? 왜 안 내? 그렇지. 이러면은 빰 빠바바바밤 딴 따따르 따따르르르.
근데 뭔가 아쉬운데? 데미지가 너무 부족한데, 그죠? 왜 이렇게 데미지 부족함? 뭔가인데 진짜? 오! 나이스! 구엄마 믿고 있었다고.
건데 날 죽이려 했던 놈들.
쭈압 쭈압.
그렇게 생명의 거기하지.
끝! 좋았고요. 달콤하다. 진짜 달달하다. 아니, 하도 최근에 하스를 안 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보면서 욕밖에 안 해. 최근에 하스를 하도 안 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방송은 볼 거 아니야, 그죠? 방송은 보는데 욕밖에 없어, 채팅창에. 어이가 없네 그냥.